저는 똥게임이던 갓게임이던 무슨 게임이든 간에 본인 기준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뭐 남들이 태그오 갓게임이다, 이럴 때, 남들이 로아 갓게임이다 이럴 때 저는 재미없다 했어요. 왜? 나는 재미없으니까. 나한테는 재미없으니까. 시작도 안 했고 재미없으니까. 보기에도. 근데 누군가에게는 갓게임이란 말이야. 누군가에게는 갓게임이잖아. 뭐 모험만 해도 재미있고 업정. 웃긴 거는 풀돌을 가진 사람이 아닌데 풀돌이 재미없다 하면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걸까? 궁금하긴 하다. 풀돌을 가져본 적이 없는 사람이 <laughs> 폼 풀돌이잖아. 코드는 풀돌에도 의미가 없어. 이게 겁나게 웃긴 게 풀돌을 안 가져본 사람이 맞잖아. 풀돌을 안 가져본 사람이 뭔가 이제 뭐 명함 들고 다니면은 재미없다고 느끼고, 명함 캐릭터 뽑는 재미가 뭐가 있냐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겁나게 웃기긴 해. 아니 난 풀돌 들고도 재밌게 게임하는데 뭐 명함 말라니도 재밌게 게임하고, 나는 원신을 접는다는 생각도 해본 적 없고 원신을 재미없다라고 생각해본 적도 없거든. 그렇죠. 풀돌만의 tactic도 있고 풀돌만의 뭐 사이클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단 말이야. 근데 아니 풀돌 가져본 적도 없는 사람이, 그것도 한정 풀돌 가져본 적도 없는 사람이 게임 재미없어진다, 뭐 게임 뭐 접는다 무조건, 명함은 만족 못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좀 웃기기는 해. 그렇잖아. 나는 명함으로도 잘 써. 난 명함 캐릭터 딜러들 말라니도 잘 썼고, 저 부계정에 클레 있는 거 아시잖아. 클레 명함 있는 거. 나 클레 명함으로도 잘 써. 케니치도 잘 썼고. 저는 명함으로도 잘 쓰는데 뭐가 문제인 거지? 알 수가 없어. 가져봤어야 아는 거 아니야? 근데 안 가져보고 섣불리 판단하는 거는 겁나게 웃긴 거지. 나 아직도 치오리 명함이야. 아니 그러니까 이게 풀돌 가졌다고 재미없다고 하는 거 자체가 난 이해가 안 가. 딜러 명함은 없긴 하지만. 아 저는 딜러 명함도 있어요. 나비아도 그렇고. 아 뭐 딜러 명함도 있어.
근데 뭐 참 웃기기는 해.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있잖아. 제가 항상 이야기하는 거. 본인이 재미없다고 남도 재미없을 거라고 생각하는 게 가장 이기적이고 개인밖에 모르는 그런 사람이라고. 그리고 다 그럴 거라는 생각 자체가 좀 어리석다고. 저는 오픈 때부터 클레로 나선 쭉 깼어요. 난 저 클레도 쭉 클리어했거든. 애정러인 저는 클레로 지금까지도 나선 깨고, 클레 명함으로도 네, 부기정으로도 나선을 깬단 말이야. 나는 클레 버린 적이 없어.
芝生 に鼓動が聞こえてきます。
항상 애정이었어. 그래 난 이해가 안 가. 난 이해가 안 가거든. 솔직히 저는 이제 애정러 코스프레도 겁나게 웃긴데 좀 코스프레는 안 했으면 좋겠어요. 애정러 코스프레는 결국 어그로잖아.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제가 항상 이야기하는 게 그거란 말이야. 본인 기준인 사람들이 원신을 개판으로 만든 거야. 다 본인 기준밖에 모르니까 애정러가 있는지도 모르는 거고, 본인은 애정러가 아니니까 본인 기준에서는 성능밖에 모르니까 성능충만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잖아. 다 본인 기준이야. 얘는 나선에서 못 씀, 얘는 왜 키우는지 모르겠어, 얘는 구린데 왜 돌파함, 이런 게 다 본인이 못 쓰니까 본인 기준에서 구린 거잖아.
穏やかな雰囲気、とても好きです。
나선 클리어 하는 거 매번 올라오잖아. 편한 건 있지. 편한 건 있는데, 이 애정러가 없다고 생각하는 거 자체가 너무 작은 틀에 박혀 있어. 뭐랄까 이거 나만의 공간에서 넓은 공간으로 못 나오는 거야. 거기 이제 새장 안에 갇혀 있어.
芝生に寝転がると大地の鼓動が聞こえてきます。
그렇죠. 새장 안에 갇혀 있어. 좀 불쌍합니다. 솔직히 말하면. 솔직히 말하면 불쌍해. 이 정도면 진짜 불쌍한 거야. 원래 이게 세상이란 게 있잖아.
다양한 사람들이 있고 거기에 존중을 바라는 사람도 있을 거란 말이야.
穏やかな雰囲気、とても好き です。
다양한 사람들이 있고 거기에 존중을 바라는 사람도 있을 거란 말이야. 근데 본인이 존중을 받고 싶으면 본인부터가 남도 존중을 할 줄 알아야 되죠. 근데 그 작은 새장 안에서 본인만의 생각만 어필을 하고 남의 의견은 무시하고, 애정은 없다, 성능충 뿐이다, 풀돌은 재미없다, 이런 게 없다, 접는다, 이런 게 무슨 의미가 있냐.
ると、
솔직히 말하면 그냥 다 본인 기준이지. 본인의 그 생각 안에서 못 벗어나는 거죠. 좀 아쉽습니다. 불쌍합니다. 저도 아까 다 보여줬지만 풀돌 뭐 했다고 제가 뭐 저거 뭐야 재미없다 소리 안 해요. 게임이 재미없다 소리도 안 하고 풀돌 했다고 명함 딜러들 못 쓴다는 소리도 안 해. 짜친다는 소리도 안 하고. 애초에 내가 얘를 뽑는 이유가 뭐겠어. 재미도 있겠지만은 이뻐서 뽑는 것도 있고 연구를 해보고 싶어서 뽑는 것도 있고 다양하단 말이야. 근데 게임의 목표가 사라졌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이런 거는 게임의 목표가 사라진 거예요. 게임의 목표가 사라진 거예요. 그냥 어거지로 내가 투자했으니까 그만 뭐 많이 투자했으니까 재미가 떨어지더라도 계속 꾸역꾸역 붙잡고 하겠다는 거죠. 오히려 이런 게 더 불쌍해요. 시원하게 접던가 재미를 찾던가 해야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하나만 보고 하니까 게임의 재미를 못 느껴요. 조금 아쉽습니다. 그런 거 보면. 난 진짜 불쌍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너무 불쌍해, 솔직히 말하면. 이게 좀 그런 게 있잖아요. 저는 항상 얘기하는 게 그런 거거든요. 저는 똥게임이던 갓게임이던 무슨 게임이든 간에 본인 기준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뭐 남들이 태고 갓게임이다 이럴 때, 남들이 로아 갓게임이다 이럴 때 저는 재미없다 했어요. 왜? 나는 재미없으니까. 나한테는 재미없으니까. 시작도 안 했고 재미없으니까. 보기에도. 근데 누군가에게는 갓겜이란 말이야. 누군가엔 갓겜이잖아. 뭐 모험만 해도 재미있고 업정만 해도 재미있고 캐릭터 사진만 찍고 다녀도 재밌어요. 그런 사람들이 많단 말이야. 근데 이걸 부정하는 게 좀 불쌍하다고 생각해. 본인 기준이잖아. 본인이 재미없으면 그건 똥김이에요. 근데 그걸 하는 사람들을 부정하고 본인이 재미없으니까 남들도 재미없을 거야 라고 말하는 순간 불쌍해지는 거라 생각해. 남들이 많이 하니까, 남들이 재미있어 하니까, 나는 그 메타를 못 버리겠으니까 남들이 하니까 꾸역꾸역 게임을 하는 거잖아. 슬픈 거지. 애정캐가 있고 애정캐에게 좋은 성공이라 불리는 캐릭터도 키우며 애정캐의 스펙을 올리기 위해 목표를 세우고 더 맞아요. 다음에 복각하면 돌파를 할 거란 거나 전물을 준다거나 그런 목표를 세우고 게임을 하면서 넓게 보면 좋을 텐데 말이죠. 그렇죠. 그냥 무지성 뭐 애정러는 꼭 잘못된 거다. 이건 이상한 거야. 그리고 중국 핀율 있잖아요. 위체 이거 10만이잖아요. 근데 보통 근데 생각을 해봐. 우리 나타 진입할 때 사전 예약 얼마였어요? 사전 예약 얼마였어? 3천만이잖아. 꼴랑 10만 달이 가지고 10만 달이 가지고 판단하는 것도 개웃긴 거예요. 그렇잖아. 꼴랑 10만 달이 가지고도 판단하는 것도 개웃기고, 애초에 나선을 도는 사람들 이 그 데이터를 집어넣은 걸 보여주는 거잖아. 근데 안 도는 사람도 있단 말이야. 제가 예전에 계정 상담할 때 풀돌 몇 개 들고 있으신 분이 있었는데 이분이 나선이 4층이었어요. 4층이 클리어가 4층이야. 참고하는 건 좋죠. 클리어가 4층이야. 말이 되냐고. 만약에 그런 이제 이 사람들은 말이 되냐 그러겠지. 말이 되냐 그럴 거란 말이야. 근데 저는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게임을 즐기는 방식은 사람마다 달라. 천차만별이야. 특히나 원신 같은 경우에는 더 크고. 그렇죠. 그럴 수 있지. 왜냐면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사진을 찍으러 다니시는 분, 진짜로 사진을 찍으러 다니시는 분 있고, 저거 성게 그 가구 조합해가지고 만드시는 분도 있고, 그렇죠. 이별아님이 제 방에서 대표적으로 사진을 찍으러 다니시지. 그리고 뭐 진짜 그냥 토벌 그냥 1캐만 하시는 분도 있고, 애정캐 마음에 드는 캐릭터 오면 뽑고 그 피규어 만지다가 그냥 끄시는 분도 있고, 다양하단 말이에요. 존중이라는 단어가 필요한 게임인데 본인 기준에서 똥게임이니까 남들도 싫어할 거고 남들도 나처럼 성능충일 거다. 무조건. 이런 건 잘못된 거죠. 맞아. 하우징도 맞아. 그치, 하우징. 저런 비슷한 일을, 비슷한 생각을 하니 현생에서 관련된 일들이 생각납니다. 현생에서도 이런 분들이 좀 있죠. 자기가 남을 이제 이용해 들려고 하고, 그 본인이 마음에 안 드니까 남한테 해를 끼치는 그런 사람들이 있기는 해. 오히려 이게 지금 사회에서는 진짜 위험한 사람이에요. 어떻게 보면. 사회적으로 보면. 그게 좋지는 못해요, 솔직히. 그 존중이라는 단어가 필요한 게임인데, 친구의 친구들이 모두 원신을 하고 원신 이야기를 하니 같이 이야기하고 싶어서 게임을 하고 싶어서가 아니라 친구들이랑 같이 있고 싶으니 게임을 오래 하면서 꾸역꾸역. 아, 그런 것도 진짜 문제죠. 그러니까 아까도 제가 제일 처음에 얘기했던 게 그거잖아. 친구들 또는 이제 여러 커뮤니티 또는 이제 뭐 여론 이런 쪽에서 원신이 잘 나간다는 표현이 자주 나오잖아. 자주 나오잖아. 이제 그러니까 원신을 억지로 하는 거야. 내가 싫어도, 내가 지쳤어도, 내가 게임에 흥미가 떨어져도 그렇더라. 이게 참 이게 어떻게 보면 대단할 수도 있어. 대단할 수도 있어요. 남이랑 어떻게든 위해서 하는 거 대단할 수도 있는데 본인이 게임이라는 이거 하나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거가 저는 더 문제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대단하다고 생각은 하는데 한편으로는 안쓰럽지 솔직히. 그렇죠. 그렇지. 그만하는 것도 선택이죠. 용기고. 돈 질렀다고 이거 매몰 비용 생각해서 못 접는 것도 미련한 거예요. 맞아. 못 접는 것도 미련한 거야. 그렇죠. 사람들이 안 지르겠어? 나 검은 사막에 3천만 원 질렀어. 나 검은 사막에 3천만 원 질렀어. 근데 깔끔하게 접었어요. 난 깔끔하게 접었어. 미련 없이 떠났어요. 미련 없이 떠났어 나. 왜냐면 게임에 흥미도 떨어지고 게임이 너무 나한테 안 맞아서 접었어. 나 진짜 내 계정 보여줄 수 있어요. 내 검은 사막. 나 검은 사막 겁나 열심히 했어. 근데 그걸 붙잡고 하면 현타가 오지게 와요. 더 적었을 수도 있고. 근데 생각보다 그 하드 유저들은 알아서 찾아. 그러니까 하드 유저들은 알아서 찾아요. 그리고 진짜 아닐 때 그냥 접어. 근데 어중간하게 매몰 비용 생각하고 못 접는 사람들이 분탕을 치는 거예요. 그렇죠. 그때는 즐겼고 행복했으니까. 그게 맞는 거예요. 저는 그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미련을 가지고 계속 붙잡고 있으면 본인만 힘들어. 솔직히 게임이란 게 봐봐. 우리가 뭐 사회생활도 하지만 게임이라는 틀만 보면 즐겁게 내가 쉬고 싶어서 하는 거잖아. 계정 보호 모드. 그렇잖아요. 게임이란 게 그렇잖아. 근데 사람들이 그런 <laughs> 게임에 미련을 남기고 계속 한다 생각해봐. 지지. 사회에서도 지치는데 게임에서도 지쳐버려. 보는 눈이 많아서. 그래서 못 접는다. 보는 걸 신경 써서. 그래서 못 접는다. 이런 건 아무 의미가 없어요. 본인이 중요한 거야. 그 스트레스가 나중에는 분탕이 되고 그런다는 거야. 남한테 피해 끼치고 그런 거라고. 재밌게 해야 남들한테도 재밌게 얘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재밌게 해야. 재밌게 못하는 사람은 좀 불쌍하다고 생각해요, 개인적으로. 아, 그렇죠. 어떤 행동을 하면 좋을지 생각하는 거. 그렇죠. 저도 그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仕事がまだ終わってません。
사람이란 게 완벽할 수도 없고
休んでいいのでしょうか。
어딘가 이제 나사가 빠지게 되어 있기 마련이에요. 그런 게 줄어드는 게 들을 수 있는 게 스트레스 덜 받는 거란 말이에요. 스트레스 받을수록 더 나사 빠지게 돼. 진짜. 이게 일하다 보면은 그 스트레스의 근본적인 원인 때문에 일이 능률이 떨어지거나 아니면은 공부가 안 되거나 그런 게 많단 말이야. 이 스트레스의 근본이 게임이 돼버리면은 더 그렇지. 게임은 내가 즐기려고 하는 거야.
芝生に寝転がると大地 の鼓動が聞こえてきます。
조금 아쉽죠. 그런 게.